나의 머릿속은 온통 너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해. 나의 마음속은 온통 널 향한 그리움으로 가득해. 지금 당장이라도 널 향해 달려가고 싶어. 나의 두 눈 속에 너를 가득 담고 싶어. 지금 당장이라도 널 향해 달려가고 싶어. 너의 그 입술에 나의 입 맞추고 싶어. 할 수만 있다면 내 전부를 주고 싶어. 할 수만 있다면 내 모든 일상을 너로 가득 채우고 싶어. 너의 일상과 안부가 궁금해. 향한 나의 그리움을 대신해. 지금 당장이라도 널
향해 달려가고 싶어. 너의 그곳에 가득 곁에 있고 싶어.
한 계절에 피고 지는 사진 속의 그 거리를 함께 걷고 싶어.
할 수만 있다면
할 수만 있다면
내 전부를 주고 싶어.
다 주고 싶어.
할 수만 있다면
할 수만 있다면
너로 가득 채우고 싶어.
만 있다면 널 위해 할 수 없는 게 없는데. 해서 안 될 것을 쉽게 하던 난데 이건 잘 안 돼. 할 수만 있다면 두 발은 너를 향해 이미 조급하는 날 품 안에 이미 그리움을 납쳐서 눈앞에 이미 망설임의 순간은 다시 널 위해 그리던 모하네 이미 My heart is telling me it's easy. 내 몸이 나를 어려워해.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이 사실 나에게는 어려웠네. 할 수만 있다면 내 전부를 주고 싶어. 할 수만 있다면 내 모든 너로 나를 채우고 싶어.
당장이라도 널 다시 달려가고 싶어. 너의 두 눈 속에 너를 안고 싶어. 당장이라도 널 다시 달려가고 싶어.
나를 너로 채우고 싶어.
김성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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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성규.
랩을 한번 넘겨볼까 하다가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예, 찐 막곡이었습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너무 아쉽지만 준비된 게 없어.
그냥 해. 후반주!
이유는 아까 불렀잖아.
I need you. I need you. I need you. I need you. 제발. I need you 해줘.
누가 자꾸 내 거 하자라고 이렇게. 그거는 아니야, 아니야. 여러분 진짜 마지막으로 어, 진짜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거 생각해보자, 해볼까? <laughs> 뭐가 있을까? 머리를 맞대볼까?
제발 라이트!
그러면 이게 어 어쨌든 제가 머리를 맞대고 상의해본 결과 준비되어 있는 건 없습니다. 네, 맞고 오늘 셀리 중에 어
안돼! 안돼!
네. Closer 마지막으로 부르고 끝내죠. 잠깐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.
네.
Closer는 음원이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돌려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. 별 말씀을. 어, 불가능. Sorry sorry. 남친은 엘브이 이제 끝남.
아니 해외 공연도 있잖아. 해외는 해외도 있잖아.
어? 뭐 가능? 어? 어? 아, 썸녀? 어. <laughs> 아, 썸녀 가능할 듯. 아, 근데 이제 내가 나이가
얼굴이 괜찮아.
그럼 Closer가 준비될 동안 나는 Closer를 진짜 잘 부를 자신이 있다. 진짜로? 혼자 있네? 오케이. 마이크 넘겨줘도 가능?
불가능.
아, 아. 네, Closer 가사 알아요?
네.
오, 아는구나. 오케이. 네? 아, Closer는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진짜 마지막 곡.
마치 뭐랄까.
왼쪽 왼쪽 저기.
왜 왜 아직 안 됐다고? 아, 오케이라고? 어, 이 노래는 제가 서른이 넘어서 앨범에 늘려다가 종환이 형이 네 나이로 생각했을 때 좀 그렇지 않니? <laughs> 그래서 조금 미뤄지게 된. 근데 생각해보니까 미루면 미룰수록 나이는 더 먹는데 진, 하루라도 어렸을 때 빨리 넣었어야 되는데. 하지만 엘브이에 오시면 Closer를 들을 수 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진짜 마지막 곡 Closer 같이 가볼게요. 오케이, let's go.